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캐나다를 미국의 쉰한 번째 주로 편입하겠다는 발언을 공공연하게 해왔는데요. 진짜 캐나다를 흡수하려는 것인지 최근 트럼프는 트루스 소셜에 이런 글을 올려 캐나다 국민들을 자극했습니다. 캐나다가 우리의 소중한 쉰한 번째 주가 되는 것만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되면 모든 관세와 다른 모든 것들이 사라질 것이다. 캐나다가 국가안보 비용을 거의 내지 않고 있으며 미국의 군사적 보호에 의존하고 있다. 캐나다에 연간 이천억 달러 이상 보조금을 주는데 이 상황은 계속될 수 없다. 이어 캐나다가 쉰한 번째 주로 편입되면 캐나다의 세금은 크게 줄어들고 군사적이나 다른 측면에서 어느 때보다 안전해질 것이며 더 이상 북쪽 국경의 문제는 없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은 트럼프의 이런 발언들이 트럼프식의 농담 또는 트럼프가 캐나다의 경제적인 양보를 얻어내려는 엄포로 간주됐지만 트럼프의 발언이 점점 구체성을 띠자 이제 캐나다 당국자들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을 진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최근 캐나다인들 사이에서는 반미 감정까지 일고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이 전 세계 국가들을 상대로 철강과 알루미늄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선언한 가운데 제도 시행을 하루 앞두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에 대한 관세를 두 배로 올리려다가 철회했습니다. 캐나다가 미국으로 보내는 전기에 추가 요금을 부과하겠다는 결정을 잠정 중단한 데 따른 조치였습니다. 이처럼 최근 두 나라는 거의 매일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는 문제, 캐나다의 관세 문제 등으로 이전에 없던 혼란과 갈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미묘한 시점에 한국 잠수함 수주를 위한 에이치디현대와 한화오션의 케이방산 원팀이 캐나다를 방문해 우리의 잠수함이 가진 장점들을 적극 설명하고 돌아왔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나눈 것인지, 미국의 뒤통수 맞은 캐나다가 결국 한국 방산을 선택하게 되는 것인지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새로운 캐나다 총리로 취임한 마크 카니 캐나다 자유당 대표는 우리는 절대 어떤 형태로도 어떤 방식으로도 미국의 일부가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밝히면서 불쾌감을 표했습니다. 지금 캐나다는 그 어느 때보다 스스로 국방을 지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리스크에 캐나다가 눈을 돌린 건 한국산 무기였습니다. 최근 캐나다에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와 잠수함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말이 흘러나왔고 심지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구십팔 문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육군무기 전문 매체 아미 레커그니션은 한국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앞세워 캐나다 포병 현대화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고 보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캐나다가 미국과의 불편한 관계 속에서 새로운 포병 시스템 도입을 저울질하는 상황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유력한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케이나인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생산하는 명품 자주포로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최근 캐나다 유력 일간지 오타와 시티즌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 방위산업 및 정부 대표단 열두 명이 지난 삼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캐나다 수도 오타와를 방문, 정부 관계자들과 만나 방산장비 판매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 대표단은 간접사격 현대화 프로그램을 통해 노후한 포병 전력 현대화를 추진 중인 캐나다의 케이나인 자주포를 비롯해 훈련기, 로켓 발사대, 잠수함 등 다양한 무기체계 구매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미 레커그니션은 한국 대표단의 발걸음이 캐나다 정부의 간접사격 현대화 프로그램 발표 직후 이루어졌다는 점에 주목하며 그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폭탄 발언 후 껄끄러워진 미국과 캐나다 관계는 캐나다가 전통적인 미국산 무기 대신 다른 선택지를 모색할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시점에 한국은 세계적으로 성능을 인정받은 케이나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와 잠수함을 제안하며 적극적인 공략에 나선 형국입니다. 캐나다를 방문한 한국의 방산원팀, 특히 에이치디현대와 한화오션은 만일 한국팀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수주하면 육 년 안에 캐나다가 원하는 잠수함을 인도할 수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육 년 안에 잠수함을 인도하다니 지금 전 세계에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잠수함을 인도할 수 있는 나라가 있을까요? 캐나다 매체 오타와 시티즌 등 외신에 따르면 한국 정부 방산업계 관계자 열두 명으로 구성된 한국 대표단은 지난 오, 육일 캐나다 오타와를 찾았습니다. 한화오션이 캐나다에 제안한 잠수함은 장보고 쓰리 배치 투입니다. 이전 모델인 장보고 쓰리 배치 원 두 척도 한화오션이 건조했는데요. 한화오션은 이천십이 년 건조 계약을 맺어 이천십사 년 선도함인 도산 안창호함 건조에 착수하고 이천십팔 년 진수, 이천이십일 년 인도한 바 있습니다. 계약 체결일부터 인도까지 약 구 년이 걸렸는데 이보다 성능이 향상된 장보고 쓰리 배치 투의 납기를 만일 캐나다가 도입한다면 육 년으로 앞당길 수 있다고 장담한 겁니다. 무엇보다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로 이뤄진 한국 원팀은 캐나다에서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국이 제안한 잠수함 장보고 쓰리는 캐나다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하며 삼 주 이상 수중작전이 가능하고 수중에서 최대 칠백 해리를 운항할 수 있어 북극해 작전에 투입할 수 있다. 한국이 제안한 장보고 쓰리 배치 투는 공기불요장치와 리튬 전지를 탑재하며 원과 투에는 없는 여섯 개의 수직 발사관을 갖췄습니다. 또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발사가 가능해 전략 잠수함이라 불립니다. 더구나 한화오션은 잠수함 사업 수주를 위해 현지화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비시설 건설을 검토하고 캐나다 회사와도 파트너십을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삼천 톤급 잠수함 여덟 척에서 열두 척을 도입하는 캐나다 초계 잠수함 프로젝트로서 사업 규모는 최대 육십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가 적극적으로 나오자 유럽연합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지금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이유 역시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관세와 관련한 보복 조치에 나섰는데요.
캐나다 정부는 십삼 일부터 미국산 철강, 알루미늄 제품 등 이백구십팔억 캐나다 달러 규모의 미국 상품에 대한 보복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정부의 펜타닐, 불법 이민 관세에 대한 대응으로 시행했던 삼백억 캐나다 달러 규모의 보복 관세 조치와는 별개의 추가적 조치입니다. 이유 행정부격인 집행위원회는 다음 달부터 두 단계에 걸쳐 총 이백육십억 유로 규모의 미국산 제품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해 유럽연합 역시 관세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래서 지금 유럽연합 안에서도 한국 방산으로 눈길을 돌리는 나라들이 하나둘씩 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슬로바키아는 폴란드와 손을 잡고 한국이 폴란드에게 판매한 케이투피엘 공동생산 합의에 한국 방산의 저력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은 유럽연합 안에서 만들어진 무기를 구매하라고 유럽 각 국가들에게 압력을 넣고 있지만 유럽산 무기만으로 유럽을 방어하는 데에는 적지 않은 시간이 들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유럽은 냉전이 끝난 후 대규모 군축에 돌입했고 신규 무기 발주가 거의 없었습니다. 기존 장비도 중동이나 아프리카, 아시아 국가에 대거 매각됐습니다. 유럽 각국은 노후 무기를 대체할 때 들어가는 비용 부담을 줄이고자 공동개발, 구매를 확대했는데요. 이 또한 결과적으로 패착이 됐습니다. 무기개발 및 구매 과정에서 밥그릇 싸움이 벌어져 유럽 방산의 효율성이 끝모르고 추락한 것입니다. 독일은 물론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등 유럽 각국 정부는 무기체계를 구매할 때 성능보다 일자리 창출에 더 신경 썼고 이에 따라 일감을 쪼개어 만든 수많은 하청, 협력업체가 유럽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이중 영세한 업체들이 도산해 무기체계 조립 공정이 멈춰버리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행정비용과 물류, 인건비 폭등으로 무기 가격 상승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 한국 방산은 유럽과 비교 불가능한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북한과의 전면전에 대비해 대규모 정규군을 육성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양질의 무기를 합리적 가격에 신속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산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독일 공장에서 일 년에 많아야 다섯 문 정도의 펜저하우비츠 이천을 만들 때 국내 공장에선 최대 삼백이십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생산됩니다. 독일 공장에서 매달 네 대의 레오파르트 투에이에이 전차가 생산될 때 한국에선 여덟 대의 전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년부터는 매달 스물다섯 대 넘는 국산 전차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전차와 자주포뿐 아니라 장갑차와 항공기, 군함 등 다른 방산 분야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투 전차, 다연장 로켓 천무 등으로 국제적으로 무기의 성능과 납기의 신뢰성을 인정받은 나라입니다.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잠수함 제안은 미국에게 뒤통수를 맞은 캐나다에게 안보 딜레마를 해소하고 국방협력의 외연을 확장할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